Don't be obsessive, it could be intensive, it could be explosive, it could be offensive. Don't be defensive, don't be aggressive, it will be a waste.
내일 결혼식을 올릴 우리 경환이는 오늘, 오늘까지도 이렇게 주방에서 열일을 하고 있다.
아, 보내줘요. 보내줘요, 나한테. 제로미한테 보내줘요.
결혼하시는 거 어떤가요?
너무 좋아요.
행복합니까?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사람입니다.
새신랑 내일 결혼식에서 보게 될 겁니다. 종인아, 어?
예, 셰프님.
우리 경환이가 결혼을 하잖아.
예.
어, 경환이한테 축하 메시지 하나 남겨줘.
어, 경환이 형, 우리가 한지 일 년 오 개월쯤 됐어요. 결혼 안 할 줄 알았는데 서른여덟 먹고 하실 줄이야. 축하드리고요. 이제 형님 다음은 저희입니다. 기다려주세요.
아, 왜 기다려? 그냥 하면 되지. 너 계속. 어, 갔다 와. 아, 빨리 해. 그냥 축하한다고 하면 되지 뭘 못해. 빨리 해. <laughs> 지랄.
나 이거 진짜 못해.
하루 만났지만 뭐 이러면서.
하루 만났지만 인수인계 잘 받고 결혼생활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음.
저도 안동 사람입니다. 안동 화이팅! <laughs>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 오늘 결혼식의 진정한 주인공이죠. 꽃보다 아름다운 신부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지금껏 너무나도 소중하게 키워주신 아버님과 함께 입장할 텐데요. 제가
You make me happy. 오늘같이 좋은 날 바쁘신 와중에도 우리 아이들의 결혼식을 축하해주기 위해서 자리를 빛내주신 모든 하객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먹을 줄 아나?
어떤 거요?
먹을 줄 알아?
과일 한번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음.
일단 토비 토마토를 먹어야 돼요.
아, 너무 힘들어. 아쉽지 않아? 너무 안 짧았어? 아니, 저는 너무 좋았어요. 더 짧게 하고 싶어요.
더, 더 짧게 하고 싶었지.
아,
<laughs>
자, 이거 찌마키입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잘한다.
아무도 몰라요.
다 알아. 너 지금 일하는 사람인 줄 알아 요즘에. 나 옛날에 이렇게 하고 결혼식 갔다 창피했다고.
어머니 안녕하세요. 아까 어제 인사해서. 아, 축하드립니다. 어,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저희 회식 왔습니다.
앉아야 돼. 조명빨이 없어. 대년아, 함께 처음 술 먹는 거 어때?
저 너무 설렙니다 지금. <laughs> 먹고 죽어야죠.
오. 스페인에서 막 도착한 우리 경환 씨.
마더리 빠에야 류경환입니다.
음. 짠!
야!
그래서 얘기해봐.
아니 그러니까 이제 아 저 사람 마음에 든다 하니까 아 찾아보자. 트웰브오 계정 들어가, 뭐 이제 셰프님 계정 들어가, 작가님 계정 들어가, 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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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된 계정이 딱 하나 있는 거야. 그게 누구야? 씨제이엠 최종인.
아, 그래서 종윤이를 보려고 손님이 온 거야?
디엠을 그렇죠. 아 먼저 디엠을 먼저 보냈대요. 혹시 어, 예, 트웰브오에서 일하시는 분 맞냐? 또 종인이 형 여자니까 디엠 좋아가지고 바로 답장을 해서 <laughs> 아, 네 맞아요. 어, 언제 언제 가도 돼요, 네? 아니, 아니 순수 캐치테이블 예약까지 잡아주셨더라고. <laughs> 아니 안
그래서
네?
좋아하는 척하는데
오늘 봐서 어, 어땠어?
아, 봐서요? 어, 뭐 앞으로 이제 저희 트래블 단골로 제가 한번 만들어 볼까?
음.
에이
아, 뭐, 아, 되게 감사했다, 뭐 이런.
아, 뭐, 아.
아, 그러니까 가게와 상관없이.
그게 아니고 내가 아침에 아침에 제가 물어봤어요. 어, 오늘 기분 그, 그분 오셔서 좋겠네요. 아니 나 신경도 안 써. 여섯 시에 오신다 했거든요. 다섯 시 반부터.
거울만
너무 감사했고 진짜 올 줄 몰랐는데 진짜 오셔가지고 그래서 엄청나게 잘해드렸습니다.
어. 아, 대화도 나눴어?
친절하게 대화 좀 나눴어요. 음식 너무 맛있었다고 너무 감사하다고.
어. 아, 너에 대해서는 무슨 얘기했어?
저에 대한 얘기는 아직은 뭐 좀 하진 못했어요.
아, 번호, 아, 디엠 정도 주고받는.
디엠 정도만. 예.
아, 그래서 앞으로의 발전 가능성이 있어?
지금 현재도 아, 아직 디엠 중인데 한번 지켜보도록 하시죠.
아.
아, 연락 왔어요? 잘 먹었다고? 어. 잘 먹었다고 왔어요? 그럼 애프터 잡으셨어요? 아까 대화 중.
야, 지금 막내가 지금 같이 술 먹는 것 때문에 신났어, 지금. 어, 어, 인신보 <laughs> 인격 모독당했다거나.
아, 대현아 그러면은 우리 첫인상 한번 말해볼래?
어 그래.
네.
아, 야, 들어보자.
그지 그지 그지.
진짜 첫인상 들어보자.
셰프님 대년이가 우리 첫인상 말씀해 주신 많은데.
너 술도 들어오겠다. 솔직하게 말해.
오케이 오케이.
뭐라 하지 알았지.
오케이. 야.
왜, 왜, 왜 하는 거야, 새끼야. 야야야야. 야, 여기 전 욕을 하지 말자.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거기 먼저, 거기 먼저.
아, 네.
아, 그렇구나.
아, 괜- 괜찮네.
오, 와 맛있겠다.
종인이는 얼굴보다 몸매가 더 중요해.
네, 와.
아니야, 종인이는 성격, 성격.
저거 성격.
여자 여자 성격 좀 세야 돼.
은근하게 스물스물 올라와요.
야 이거
음, 나 양배추가 맛있네.
그래, 고추 고추.
누구한테요?
카메라.
아, Hi. 아, 형 저 이런 거 못해요, 형.
저는 누구고?
저는 그 주방에 따까리를 맡고 있는 <laughs> 강석주입니다.
예. 아, 섹스.
그런
트웰브에서 막내를 맡고 있는 김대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너 편집이다 임마.
아, 여기 마지막까지 왔네요. 저는 트웰브의 매니저고요. 셰프님 옆을 항상 지키고 깔깔입니다. 깔깔이.
결론은 얘네.
아, 진짜.
결론은 얘야.
진짜 아, 진짜 버르장머리가 진짜 없다 니네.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우리가 누굴 보고 배웠겠냐고.
나겠지 아무래도. 아무래도 나겠지. 형님
아니 아니야. 아니야 진지하게 화를 한번 내자.
아니
예, 말씀하세요. 아니 본인은 누굴 한번 해주세요.
야 지금 옆모습 존나 멋있어 지금.
와, 형 멋있다. 와, 권상우 같아요, 권상우.
나 무서워. 나 무서워. 아, 나 무서워. 조용히 해봐.
말씀하세요.
내가 진짜 니네들 한마디 해주고 싶어.
네, 형. 말씀하세요.
니네 진짜 한 번만 더 버르장머리 했어요.
예.
왜요? 뭐 어떤 건데요? 어떤 건데요? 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오.
진짜 위험이라고는 야 영 점 일도 없다.
안 그랬어요.
막내가 야 막내가 한대. 야, 야 니네 다 됐어. 때려쳐. 여기 갔다가 여기 갔다가 야 못해서 일로 가는 거야.
근데 오늘 회식해가지고 저는 진짜 막 시끌벅적하고 이렇게 그런 것도 좋은데 그냥 이런 치킨 이런 걸 먹는 것보다 술을 먹는 것보다 추억을 돈 주고 살 수 없는 추억을 먹고 있다는 게 너무 행복했어요. 오늘 회식 너무 좋았어요.
박수!
어디가?
이런 막내가 있기에 저희 트웰브가 있듯이 저희는 항상 셰프님 곁에 떠나지 않도록 노력하고 앞으로 트웰브의 발전을 위해서 우리 다 같이 모두 건배를 합시다. 건배!